저에게 금정구란 안전을 책임져야 되는 곳입니다. 제가 그 소방으로 와서 처음으로 발령받은 곳이 금정구이기 때문에 금정구는 제가 지켜야 된다는 사명감으로 항상 일하고 있습니다. 아무래도 여기는 대학가가 많기 때문에 부산대학교 앞에 그 대학가를 좀 꼽을 수 있겠는데, 거기는 이제 젊음의 거리고 부산을 대표하는 대학가가 되지 않겠나 싶습니다. 제 학창 시절을 떠올리게 하는데, 제 고3 때 그 체육학과를 지원하기 위해서 그 체육 입시학원을 다녔는데 그게 그 학원이 금정구에 있었습니다. 그래서 항상 고3 때 1년 동안 부산대학교 대운동장에 올라가서 항상 운동을 하고 그리고 꿈을 키우고 그리고 젊음을 바쳤던 그런 기억이 있습니다.